네, 안녕하세요. 저 오늘 운동 끝내고 댄스 학원에 왔습니다. 네, 나름 취미로 삼고 있는 거예요. 오늘은 그냥 수다 떨러 왔습니다. 딱히 할 만한 주제도 없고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무슨 말을 안 한 게 있나 해서 영상들을 쭉 보는데 안 한 얘기가 별로 없더라고요. <laughs> 아유, 이거 해봤자 컨텐츠가 똑같고 뭐 거기서 여기서 한 얘기고 저기서 한 얘기고 뭐 그러다 보니까 딱히 할 만한 게 없어서 뭘 할까 하다가 약간 수다 떨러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즘 여러분들이 재밌어하는 거 뭐예요? 제가 최근에 어떤 언니분을 만났는데 언니는 정말 하고 싶은 게 많은 사람이었어요. 저는 그게 진짜 멋있더라. 여러분들은 혹시 하고 싶은 거, 혹시 재밌는 거, 꼭 해야만 하는 거 그런 거 있나요? 저는 그런 게 좀 없어요. 음. 연애, 결혼, 육아 뭐 이런 거 말고 내가 스스로 지금 당장 뭐 하고 싶은 거, 꼭 내가 죽기 전에 이루고 싶은 거, 배우고 싶은 거 이런 거 있나 해서요. 저는 그런 거에 욕심이 진짜 되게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없어요. 운동도 해야 하니까 하는 거고, 제가 지금 춤을 배우는 것도 어, 방송 중에 춤을 한 번씩 추기도 하지만 할 때는 딱 재밌고 또 한다고 해서 나쁠 거 없으니까 하고 있는 거거든요. 날씨가 좀 괜찮아지면 이제 사월부터는 테니스를 다시 배우려고 합니다. 제가 한 달 배우다가 못 배워가지고 다시 배우려고 하는데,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배우고 하는 데 있어서 그럼 즐겁냐 재밌냐라고 물어보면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그냥 그래요. <laughs> 저는 요즘 느끼는데 내가 재밌어 하는 게 뭔지 잘 모르겠어. 그래서 술을 되게 많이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요즘은 술을 조금 줄이고 있거든요. 이게 술을 하루 먹으면 아, 회복이 너무 오래 걸려. <laughs> 술 하루 먹으면 일주일 회복을 해야 되더라고요. 아, 이게 술을 역시 줄여야겠구나. 이게 원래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마셨다면 이거 한 이 주에 한 번 이렇게 좀 줄여나가야겠구나라는 거를 또 깨닫고 있는 중이어서 실천 중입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찾고 있죠. 이걸 대신할 만한 재밌는 일은 뭐가 있는가. 여러분들은 어때요? 저는 지금 이제 와서 보니까 이렇게 하고 싶은 게 많고 배우고 싶은 게 많고 그걸 하는 사람들이 정말 멋있고 대단하고 존경스러운 것 같아. 아니, 존경스럽습니다. 그게 안 돼. 점점. 그냥 누워있는 게 편하고 유튜브 하면 시간이 다 가고 그냥 하루하루를 그렇게 흘려보내고 있는 거예요. 나만 그런 거 아니고 <laughs> 여러분들도 그런가요? <laughs> 예전에는 뭘 해야 되나? 뭘 안 해도 괜찮지 않나? 그게 나의 삶이면 뭐 그렇게 살아야지 뭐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여러분들 그거 알죠? 누워만 있으면 누워만 있는 내 모습이 그렇게 <laughs> 좀 그래. 저는 사실 안 바쁘게 살진 않았어요. 항상 바쁘게 살았던 것 같아요. 바쁘게 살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루즈한 삶이 좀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가? 그럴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어쨌든 이 시간을 어떻게 채워나가고 이겨내 나갈지가 고민입니다. 아, 그렇다고 막 우울하냐, 막 우울하고 불안하냐, 뭐 이건 또 솔직히 아니야. 불안한 거는 좀 그럴 수 있겠어요. 내가 나중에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고, 아, 내가 이렇게만 해도 되나? 라는 불안감은 좀 있긴 한데 우울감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 불안감도 제가 일을 안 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일은 어쨌든 일대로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덜해. <laughs> 네, 이번 년 목표가 있어요. 한 달에 책 한 권 읽기. 지금 이월 달까지 읽었고 삼월 달 책 읽고 있습니다. 가계부 매일 쓰기 지금까지 하고 있어요. 소름 돋죠? 아주 꾸준히 잘하고 있습니다. 하나라도 뭐 배우기라고 해서 댄스를 배우고 있고요. 술도 줄이고 있고. 그래서 나름대로 내가 계획한 것에 있어서는 열심히 하고 있다. 좋아요. 지금 나쁘지 않고 괜찮지만 그래도 뭔가 열심히 사는 사람들, 뭔가 그걸 이뤄내려고 행동하는 사람들이 와, 대단하다 싶어요. 이게 박탈감이라든지 나를 싫어하게 된다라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그냥 스스로 좀 배워야 할 점들이 보인다? 이게 막 뒤처질까봐, 내가 더 늦게 출발할까봐 이런 건 아니고요. 남과 비교하는 게 아니고 내가 나중에 나이가 육십, 칠십이 됐을 때 이 순간에 뭔가 재밌고 뭘 배우고 싶다라는 생각을 못한 나를 왜 그랬냐고 물어볼까봐. 육십 대의 내가 서른 살의 나한테. 얼마 전에 그런 걸 봤거든요. 십 대 때 못한 게 있으면 이십 대 때 해라. 이십 대 때 못한 게 있으면 삼십 대 때 해라. 삼십 대 때 못한 게 있으면 사십 대 때 해라. 사십 대 때 못한 게 있으면 오십 대 때 해라. 이런 영상을 봤거든요. 근데 하고 싶은 게 <laughs> 저는 안 해본 것보다는 그래도 나름 시도를 많이 해본 것 같아요. 이것저것 재밌는 거를 찾아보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해봤는데 딱히 다 흥미가 별로 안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내가 뭐가 흥미가 있는지를 모르겠어. <laughs> 예전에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사람이 못하는 거를 배웠을 때 차근차근 올라가는 스텝을 즐기고 성취감을 느끼라고 말을 많이 하는데 저는 아, 이게 단기간에 안 되면 내가 너무 못한 것 같으니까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싫고 하기 싫고 이런 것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흥미가 없었나 싶기도 하고. 음. 또 여러분들은 어때요? 나이가 들어서 혹은 시간이 지나고 나서 이걸 배우니까 너무 즐겁고 행복하더라. 뭐 이런 게 있나요? 아니면 시간이 되거나 돈이 있으면 꼭 하고 싶은 거, 내가 언젠가는 꼭 이루고 싶은 거, 뭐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궁금합니다. 너무 힘들거나 안 좋은 상황이거나 그런 게 아니라서 거기에 대한 행복함을 느끼고 감사함을 느끼지만 그래도 조금 더 인생을 육십 대, 칠십 대 때 후회하지 않으려면 어떤 즐거움을 찾아야 될까? 저는 그게 요즘 제일 고민입니다. <laughs> 아, 이제는 약간 여행도 재미없어서 음, 아, 그래가지고 요즘 그나마 관심이 생긴 게 뭐라도 남겨놓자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서 요즘 주-, 전자북 출판에 관심이 많이 생겼습니다. 저도 책 출판을 해보고 싶긴 하거든요. 매년마다 홍차야 해야지요 해야지요 이런 게 있었는데 아, 글을 쓰는 게 사실 쉽지가 않고 쓰려고 하니까 뭐 주제도 모르겠고 막 이래서 책 출간을 계속 미뤘었는데 그래도 이번 년에 그건 꼭 해볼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전자북은 내 컨텐츠 위주로 한번 내고 종이책은 지금 고민인 게 제가 이별 관련된 에세이를 좀 쓰고 있거든요. 그거를 완성을 꼭 해볼까. 생각해보니까 제가 뭘 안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뭘 하려고 하긴 합니다. 어. 아무튼 여러분 안녕. 응? <laughs> 이렇게 끝나버렸네.
안녕.
다가갈게. 급하지 않게. 내 눈 속에 가득 네 얼굴 담아둘 거야. 누가 뭐래도 최고의 팬은 바로 나.